골프의 구십 퍼센트, 많게는 백 퍼센트다라고 얘기하는 것들이 그립과 어드레스라고 뭐 많이 듣고 있는데요. 아마추어 골퍼들이 이것만은 지켜야 된다라고 생각하는 몇 가지 어드레스에 대한 그런 레슨 좀 부탁드리겠습니다.
많은 아마추어 분들이랑 이제 라운딩을 많이 하면서 어드레스랑 그립에 대한 문제점을 많이 보는데, 그립 같은 경우 이렇게 잡다 보면 이제 그 왼손 엄지손가락 위로 오른손 이렇게 잘 덮어줘야 되는데 잘 못 덮는 것 같아요. 일체감 있게 잡아야 되는데 왼손은 열어서 잡고 오른손은 또 이렇게 잡고 제대로 정확한 그립을 못 잡다 보니까 힘도 제대로 못 받고 이제 비거리 손실도 있고 정확성에서도 아무래도 좀 많이 떨어지는 것 같아요. 일관성 있는 샷을 구사하는 게 좀 힘든 것 같은데, 저만의 이제 방법이 있는데 살짝 훅 그립을 잡아요.
네.
아주 미세하게 이제 엄지손가락이 한 오른쪽 어깨 라인 쪽으로 약간 오게,
이 V자 라인이 말씀하시는 거죠? 네.
그쵸, V자 라인이 약간 오른쪽으로 오게 잡고, 그 다음 오른손 같은 경우는 그냥 자연스럽게 옆에서 들어가서 그냥 여기 덮어주시면 돼요. 그냥.
거의 어떻게 보면 약간 생명선이 이렇게 되게 굉장히 좀 밀착되어 있는 듯한 느낌.
그러면 오른손도 되게 편하고 힘을 좀 많이 받을 수 있게 임팩트 시에도 뭐 흔들림이 별로 없고 좀 단단한 그립을 잡을 수 있어요. 그리고 왼손 같은 경우도 너무 뉴트럴하게 잡게 되면 아마추어 분들은 좀 강한 임팩트를 내기가 좀 불리하다 보니까 아무래도 로테이션이나 이런 것도 좀 잘 안 되다 보니까 살짝 훅 그립을 잡는 게 저는 그렇게 좀 추천을 드리는 편이에요.